내양 외양에서 잡은 삼치랍니다. 이게 구독 여기 조사님들이 잡은 건데, 어, 팔자 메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대충. 예, 겨울 삼치 재밌을 것 같습니다.
꼬낙꼬낙꼬낙 날씨도 좋고 물때도 좋은데 오늘도 어김없이 꽝치고 고생만 하고 하지만 난 프로니까.
<laughs> 어, 삼치 뛴다. 삼치 볼링 했어요.
에이? 삼십오 일 아닐걸요?
상군년 삼치 떴잖아요. 고리처럼, 고리처럼 삼치가 뛰었다고요. 요 앞에서. 고리처럼 삼치가 뛰었다고 이렇게. 그거 두 시간 동안 만들고 있다가 들어온 거잖아요. 이제 나온 건데요, 저도. 두 어? 히트.
진짜?
아, 작다.
아, 진짜? 진짜 히트 맞아?
작다. 에이씨.
아, 난 전부 방금 던졌는데.
하... 육자 정도 됩니다. 나왔습니다. 히트맨 깡녀님 인사 좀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 히트맨 깡녀님이 요새 슬도에 많이 오셔갖고 있는데, 히트맨 깡녀 찾아갖고 구독 좀 한번 해주세요. 구독 좀. 열, 열심히, <laughs> 열심히 잡고 있으니까. <laughs> 열심히 잡고 있으니까, 진짜 열심히 하시니까 구독 좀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지깅 좋아하시는 히트맨 깡녀님이 지깅을 되게 좋아하시니까 지깅 하는 영상 보시고 싶거나 아니면 정보 듣고 싶으면 히트맨 깡녀님도 괜찮습니다. 왜냐면 전국구를 다 다니까 한번 구독 좀 해주십시오. <laughs>
동영상 찍고 있어요?
예, 저 찍고 있어요. 야, 한, 히트맨 깡녀님 지금 한 마리 잡았어요. 어. <laughs> 좋아서요, 거의.
방어 부시리 콩노래 바다로 향해 떠나 오늘은 메다급 태어나가보자. 볼일을 쳐.
왔다 왔다 왔다.
구자, 팔자 구자다, 팔자 구자.
잡았어, 잡았어.
KOREA 낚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. 오늘 나온 게 오자가 제일 작았어요. 오자가 제일 작고 기본이 오자예요 다. 그 다음에 사이즈가 큰 건 메다 이상, 메다 오바급도 나왔습니다. 오늘 메다 오바급도 나왔고, 뭐 제가 보여준 거 아까 꽝, 꽝년님이 보여줬던 게 구십이 센티미터짜리, 구십이 센티미터짜리고, 제가 잡은 건 육자, 육자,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, 그 전에 영상을 잠깐 꺼놨을 때도 좌우에서 오자, 육자 계속 잡아 올렸어요. 많이는 잡지 않았는데 제가 오늘 잡은, 저까지 제가 잡은 거랑 딴 조사님들 잡은 거랑 포함해서 한 열댓 마리는 됩니다. 외항에서도 많이 빵빵 터졌고 내항에서도 많이 잡힌, 열, 열 마리 이상이 잡혔으니까 많이 잡힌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이즈가 커졌다는 거. 한번 내일 오전 일찍 한번 더 나와서 한번 저도 한번 더 잡아보고 싶습니다. 오늘 KOREA 낚시 여기까지만 하고 가보겠습니다. 바이.